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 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오늘 신명기의 본문처럼 다양한 주제가 연속되는 성경을 읽을 때면 말씀을 어떻게 묵상해야 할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먼저 각 주제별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정리를 해보고 공통점은 무엇인지 묶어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범법자를 처벌하는 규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 사 절에서는 가축의 권리를, 오 절에서 십 절은 과부를 보호하고 죽은 자의 기업을 잇기 위한 수혼제를 설명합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은 상대방에게 수치스러운 상해를 입혀 복수하는 것을 억제하는 말씀이 있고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은 정직한 거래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은 아말렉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본문의 여러 주제를 이렇게 분류해놓고 공통점을 발견해 본다면 우리는 이 본문에서 자기 백성이 인간의 존엄성과 개인의 인간적 품격과 가치를 보장해주는 사회적 제도를 지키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것은 동물마저 고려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에게는 이것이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신명기가 기록된 고대의 다른 사회의 작동 방식들을 생각해 본다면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생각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세상의 방식과는 구별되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전혀 새로운 삶의 방식을 명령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룩인 것입니다. 먼저 범법자를 처벌하는 규정을 보면 그가 아무리 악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를 처벌하는 것에는 죄질에 따라 정도라는 것이 있어야 함을 알려줍니다. 죄인이라 하더라도 최소한의 사정과 인간의 존엄은 지켜주는 것이지요. 그리고 곡식을 밟으며 타작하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고 하는데 이것은 일하는 소가 일하며 논밭에 떨어진 곡식을 먹지 못하도록 그 입을 막지 말라는 것입니다. 일을 한 사람이 마땅한 대가를 받듯이 일하는 소가 흩어진 곡식을 주워 먹는 것은 당연한 대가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바울은 이 말씀을 고린도전서 구 장 구 절과 디모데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복음을 전하는 복음 사역자들의 재정 지원이 마땅한 일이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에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죽은 형제에 대한 의무를 나타내는 수혼제에 관한 설명을 보면 죽은 형제의 아내를 취하는 이야기가 다소 원시적이고 비상식적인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실제로 수혼제를 제정한 이유는 과부를 보호하고 가문의 기업을 보호하려고 하는 목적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는 땅이 기업으로 분배되었고 지파는 그 땅을 지파에 속한 개인들에게 분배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식 없이 사망한 경우 그의 아내가 다른 지파의 남성이나 혹은 이방인과 재혼하게 된다면 죽은 자의 유산은 어떻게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목적을 가지시고 분배해 놓은 땅의 권리에 관하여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가문의 형제나 형제가 없다면 가까운 친척이 죽은 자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여 자식을 낳고 그렇게 태어난 자녀는 죽은 자의 가문을 잇도록 하였습니다. 더불어서 각 지파에게 분배된 기업 또한 처음 그 의도대로 남게 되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과부는 사회적 약자입니다. 그가 또 다른 좋은 남편을 만나 존중받으며 재혼하게 될 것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남겨진 가족들은 과부를 다시 품어 보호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상대방에게 수치심을 주는 보복을 엄하게 다루는 본문이 나오고 정직하고 공정한 거래를 명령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품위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툼 중에 정당한 보복이라고 여기며 상대방에게 심각한 모욕과 상해를 입히는 행동을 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또한 어떠한 거래를 하던 정직하고 공정하게 해야지 속임수로 상대방을 속여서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답지 못한 모습입니다. 그 이득으로 내가 아닌 교회나 다른 누구를 위해 사용한다고 해도 그것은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예언자 미가는 이에 대하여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죄악으로 건축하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위해 부정직하게 일한다는 것은 모순된 일이겠죠. 마지막으로 아말렉에 대한 심판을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의 강조점은 아말렉이 사회의 약자들을 특정해서 공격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무서운 심판이 내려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말씀을 원수를 향해 어떻게 보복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행동 지침으로 삼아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원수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다른 말씀들을 통해 함께 이해해야만 하는 것이지요. 성경은 한 부분, 한 문장만을 따로 떼어서 읽는 책이 아닙니다. 전체를 읽는 책이기 때문입니다. 이야기의 한 부분은 분명 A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결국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면 B를 말하고 있음을 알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야기의 반전이라고 말하며 이야기를 읽을 때 흔하게 접하는 방식입니다. 이야기를 끝까지 다 읽고 난 후에야 알게 되는 진짜 의도, 진짜 메시지를 인지하고 읽는다면 우리는 이야기의 한 부분, 한 문장만을 가지고 전체의 의미를 결론내지는 않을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구약의 이런 이해하기 어려운 방식의 이야기를 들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기억하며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수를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여기 아말렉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읽을 때 그것이 원수를 대하는 일반적인 행동 강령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회가 중범죄인들을 벌주고 처형하거나 심지어 야만적 전쟁을 통해서 공동체의 안녕과 복지를 추구해야만 할 때라도 모든 살아있는 것들의 가치는 존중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과 사람을 사랑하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공평과 정의의 하나님이시고 악인을 대할 때에도 보복과 정죄보다는 회복과 화해가 우선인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가치에 부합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도록 모범을 보이신 최고의 모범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오셔서 지금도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성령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돕고 계십니다. 신명기가 세밀하게 다루고 있는 여러 에피소드들처럼 우리는 원수를 대할 때에도 회복과 화해를 고려해야 하고 약자를 보호하고 그의 권리를 지켜주려고 애써야 합니다. 일한 자에게는 마땅한 대가를 보장해야 하고 그것은 심지어 동물에게조차 적용해야 합니다. 상대방을 모욕주고 상해를 입히는 보복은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거래를 할 때에는 늘 공평하고 정직한 방식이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약자를 공격하는 파렴치한 행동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해야 합니다. 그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가 진정으로 회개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회복의 기회를 주어야겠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의 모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가 예수 닮기 원합니다.